여러분 안녕하세요. 검색창 킹싹, 킹싹하면 양말, 양말하면 킹싹 들어오십시오. 구경하십시오. 그리고 필요하신 것 선택 구매하시면 저에게 도움을 주시는 겁니다. 여성, 남성, 아동 갖가지 여러가지 양말이 갖춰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필요하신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고 주변 분에게 적극 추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필요치 않으신 분은 다음 기회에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킹싹에 들어오셔서 구매해 주시면 양말, 킹싹이면 양말 구매해 주시면 저에게 도움을 주신 겁니다. 십시일반으로 저에게 도움을 주시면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성심성의 최선을 다해 방송하는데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2운성 <clears throat> 네, 계속 설명 이어지겠습니다. 오늘은 12운성 세 번째, 12운성 세 번째 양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2운성 12개 중에 세 번째입니다. 양, 양 말 그대로 기를 양입니다. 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12운성 양. 지금 도면을 다시 한번 보시죠. 12운성이 순서상 절, 태, 양. 지금 설명 들어간 건 양입니다. 절, 파란색으로, 소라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절, 태, 양, 장생, 목욕, 관대, 건록, 그 다음에 제황, 세, 병, 사, 묘. 이래서 12개인데 12개 중 양 지금 설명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양은 12운성의 운행 순서상 절과 태의 다음이며 세 번째입니다. 장생 이전에 해당합니다. 절에서 완전히 사라진 하나의 생명이 태에서 열매 맺고 양에 와서 안전하게 길러집니다. 안전하게 길러진 생명은 장생 단계에 와서 세상 밖으로 탄생합니다. 바로 장생이 날생자입니다. 안전하게 양에서 안전하게 길러진, 안전하게 길러진 생명은 장생 단계에 와서 세상 밖으로 탄생합니다. 모든 것은 시작에서 출발하잖아요. 세 번째 지금 단계 양입니다.
양에 해당하는 천간과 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도면을 보시죠. 예, 이해가 천간, 현간 10개 기호죠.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모든 것에 약방의 감초처럼 되기 때문에 하나의 공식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이 굳이 힘들게 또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외울 필요 없고 반복하다 보면 네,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더라고 자동으로 예, 외우지 말라고도 외워지고 숙지가 됩니다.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 여유롭게 편한 마음으로 하시면 더더욱 머리에 쏙쏙 잘 들어갈 겁니다. 모든 것은 관심이 있어야 되고 동기의식, 예, 동기의식은 우장육부에서 우러나서 내가 아하 내가 좀 해봐야 되겠어, 재밌겠어 해보면 모를 때는 모든 것이 그러잖아요. 오늘 제가 이 용어를 잘 사용합니다. 너무너무 예, 마음에 와 닿게 되면 아무리 오묘한 것이라도 그것을 일단 이해하고 나면 네, 평범한 것으로 변해버리고 만다. 예, 아무리 비밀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도 그게 만약에 탄로가 되면 아하 그렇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어려운 것도 자기가 딱 예, 터득게 되면 네, 이걸 숙지 알게 되면 별것도 아니네. 아, 이랬어? 그러잖아요. 모를 때는 또 시시하고 감추고 감추면 자꾸 베일이 쌓여가 더 그렇잖아요. 그러듯이 알아버리면 아무리 오며 아무리 어려운 것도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 버리면 내가 알게 되면 터득하게 되면 평범한 것으로 변해버리고 만다. 정말 정말 피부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예, 모를 때는 어렵죠. 아무리 쉬운 것도. 네, 저 사진 캡처하는 것도 몰라가지고 네, 헤맸었는데 알고는 별 아무것도 아니더만. 예, 그러듯이 아주 쉬운 것도 모르면 어렵고 아무리 어려운 것도 터득해버리면 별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문제는 동기의식, 우장육부에서 스스로 우러나와요. 아하, 재밌네, 멋있네, 정말 쓸만한 학문이네 해서 이렇게 마음이 들어가신 분은 정말 열심히 하실 거고, 아, 저 관심도 없어, 재미도 없어, 나는 취미가 없어 그러신 분은 또 안 하실 거고, 그건 개인 본인 자신 누가 억지로 시켜서 될 것도 아니잖아요. 모든 건 자기잖아요. 이 우주의 주인공은 본인 본체잖아요. 그래서 사주 명리에서도 자기부터 출발합니다. 육친이라는 게 뭡니까? 부모, 형, 제, 처, 자. 예, 아버지, 어머니, 형님, 동생, 부인, 마누라, 아들, 딸, 자식, 육친입니다. 이게 자기부터 출발해서 자기와 가장 가까운 주인공은 자기입니다. 그래서 일간, 본원, 기준이 본체, 본원이라고도 명주라고도 하고 본인 자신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네, 주인은 자기입니다. 자기 없는 세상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자기 없는데 부모 형제가 있습니까? 하늘 있습니까? 땅 있습니까? 내가 없는 부처님 있습니까? 예수님 있습니까? 내가 있음으로 비로소 하늘 땅도 있고 부처님도 있고 예수님도 있고, 내가 없는데 그분들을 숭앙하고 신추단지 모시기 때문에, 예, 그러기 때문에, 예, 내가 있음으로써 비로소 신도 있고 부처님도 있고 예수님도 있고 공자님도 있고 이런 분들이 있는 거예요. 내가 없는데 어디에서 공자님이 있습니까? 그래서 모든 거는 본인이, 우주의 주인공은 본인입니다. 본체입니다. 본체. 자기로부터 출발합니다. 맞지 않습니까? 육친. 아버지, 어머니, 형님, 동생, 부인 아니면 마누라, 아들, 딸이 자입니다. 한문으로. 이걸 간단하게 한문으로 하면 부, 아비 부잖아요. 부, 모, 어미, 모, 형, 형님, 마티, 제, 아우제, 그리고 처, 부인, 마누라, 자식, 자, 아들, 딸. 그래서 부, 모, 형제, 처, 자. 이게 육친입니다. 육친, 십신. 아까 음양으로 해서 십신이라고 그랬잖아요. 양과 세상은 모든 게 음양, 양음으로 돼 있다는 거. <clears throat> 가장 쉬운 예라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태극기, 음양이잖아요. 빨강, 파랑, 양, 음. 양이 강해지면 음이 약하고, 음이 강해지면 양이 강하고, 음이 강해지면 양이 약하고. 그래, 남자로, 예, 성별로 사람으로 봐도 남자 양, 여자 음. 그리고 하늘 양, 땅, 해 양, 달 음, 물 음, 예, 불 양. 모든 게 이렇게 음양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예, 계속 이어집니다. 양은 12운성의 운행 순서상 절과 태의 다음이며 장생 이전에 해당합니다. 절에서 완전히 사라진 하나의 생명이 태 열매 맺고 <clears throat> 태에서 열매 맺고 양에 와서 안전하게 길러집니다. 어머니 뱃속, 어머니의 뱃속, 모성애. 예, 아주 사람뿐이 아니고요. 짐승도 모성애. 여러분이, 예, 직접 닭을 길러보신 분, 예를 들어서 어미닭이 병아리를, 네, 부화를 해가지고 거기에 접근만 엄청나게 공격을 하잖아요. 예, 저는 얼마 전에 오리가 옆에 다른 오리가 와서 새끼 같이 거닐고 노는데 옆에 접근하니까 공격을 하더라고요. 비상해가지고 그리고 정신에 혼쭐 나가지고 도망가더라고요. 그런 사람뿐이 아니고 모든 생명이 다 모성애를 가졌다는 거예요. 짐승이든 사람이든. 그래서 어머니 뱃속이 그래서 양 아주 안전하게 길러진다는 얘기죠. 예, 안전하게 길러진 생명은 장생 단계, 생입니다. 생, 태어난다 해서 날생이잖아요. 장생의 단계에 와서 세상 밖으로 탄생합니다.
양에 해당하는 천간과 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지금 좀 반복해드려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간과 지지, 예, 천간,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그리고 거기에서 갑목이 예를 들어서 무토를 만나면, 네, 무토네. 아, 갑목이 무토가 아니라 술토네요. <laughs> 무토는 천간이니까, 예, 제가 착각했어요. 갑목이 술토를 만나면 양, 그리고 을목이 미토를 만나면 양, 병화가 축토를 만나면 양, 그리고 정화가, 예, 정화가 또, 예, 술토네요. 갑목과 정화는 같네요. 정화가 술토를 만나면 <clears throat> 양, 그리고 무토가 축토를 만나면 양, 기토가 술토를 만나면 양, 그리고 예, 경금이 진토를 만나면 양, 그리고 신금이 축토를 만나면 양, 임수가 미토를 만나면 양, 계수가 진토를 만나면 양, 그런 식으로 나왔네요. 네, 이 반복되는 게 좀 많네요. 여기는 전부, 예, 양은 모두가 <clears throat> 진술, 축미, 음양, 축, 양토, 음토, 이게 다 양에 해당이 되네요. 다른 데서는 이 지금 토가 하나의 화개살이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모두가 양에 이렇게 토가, 예, 음토와 양토가 모두 양에 해당이 되네요. 그래서 갑목이 술토를 만나면 양, 을목이 미토를 만나면 양, 예, 병화가 축토를 만나면 양, 정화가 술토를 만나면 양, 예, 무토가 축토를 만나면, 여기서 보니까요, 거기가 양간은 예, 지지의 음을 만나면 양이네요. 그리고 기토가 술토를 만나면 양, 경금이 진토를 만나면 양, 신금이 축토를 만나면 양, 예, 임수가 미토를 만나면 양, 계수가 진토를 만나면 양, 양이 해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역시 갑목이 절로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갑목이 예를 들어서 양이 되려면 갑목이 신금을 만나면 절이거든요. 수장들 지금 해드릴게요. 절, 태, 예, 갑목은 양금이기 때문에 순행입니다. 순행. 아, 양목이기 때문에 순행. 절, 갑목이 신금을 만나면 절입니다. 절은 십이운성상 처음 출발입니다. 그래서 절, 태, 양, 생, 욕, 대, 관, 왕. 갑목이 술토를 만나면 갑목이 예를 들어 술토를 만나면 양이라고, 여기가 절이니까 절, 태, 양 맞지 않습니까? 세 번째 절, 태, 양. 그러니까 신유술이잖아요. 술토를 만나면 양. 갑목이 술토를 만나면 갑목이 이 절이 처음 출발이 신금이니까 신유술이잖아요. 그래 절, 태, 양 세 번째 양. 그러니까 갑목이 술토를 만나면, 그래서 수장동화 좋다. 이걸 다 안 외워도 되니까요. 그때그때마다 자기가 아하, 이렇게 쉬어가면 됩니다. 역행은 예를 들어서 을목이 미토를 만나면 양, 미토. 그러니까 을목은 유금이 절로 출발합니다. 역행이니까 절태양 맞지 않습니까? 미토, 예, 미토. 예, 자축, 인묘, 진사, 오미, 미토를 만나면 양, 을목이. 예, 그래서 수장도가 조상이. 12운성을 활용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일간은 그날 태어난 날, 오늘 태어났으면 오늘이 일간, 내일 태어나면 내일이 일간. 네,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많이 들어보신 아하 일간, 오늘 그날 태어난 날이야 이러신 분도 있을 것. 처음 들으신 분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간혹 드리니까 요즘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주에 지지를 대입하여 사주 천간 지지라고 했죠. 간지, 예, 간지하면 천간 지지, 아하 밑에 걸 대입, 천간의 위에 거를 땅광, 예, 대입해보면 12운성 각 단계를 알아냅니다. <clears throat> 이 표를 이용해 12운성을 계산하면 일간을 기준으로 일간이 갑목일 때 지지에 술토가 있다면 사주 명식에 양 세력이 있는 것으로 봅니다. 지지에 술토, 갑목이, 천간이 갑목이요 밑에 술토가 있어 양토가 있을 시에는 양에 해당된다는 얘기입니다. 12운성 양의 세력이 있는 것으로 봅니다. 마찬가지로 일간이 을목일 때 <clears throat> 월지에 미토가 있다면 월지의 양의 에너지, 월지는 연월, 월지는 월간, 월지, 지지해서 월지. 월지의 양은 월간의 밑에가 지입니다. 예, 그래서 월지의 양의 에너지가 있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이런 식으로 일간이 경금이라고 가정하였을 때 지지에 진토 4개가 진진진 깔려 있다면 연, 월, 일, 시지에 다 깔려 있다면 4개, 이 사주 명식은 양이 4개 있는 것 사주로 판단합니다. 이런 경우가 극히 드물지만 이런 사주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럴 때는 4개 양으로 4개 사주 양으로 간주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12운성 양의 특징, 지금부터 12운성 양에 관한 특징 설명에 들어갑니다. 엄마의 뱃속에서 평화와 안전, 어머니 모성애, 어머니 뱃속, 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네, 애를 배신 분들은 굉장히 모성애도 강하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양은 엄마의 뱃속에 잉태된 후 양분을 흡수하여, 예, 양분을 흡수하여 생육을 받고 탄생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의미합니다. 네, 양, 어머니 뱃속 양분을 섭취해서 예, 뱃속에 자라난 다음에 이제 장생, 태어나기 전의 단계까지를 의미해, 즉 태의 단계에 해당하며 이는 인간이 인생 중 가장 편안함을 느낄 때입니다. 엄마로부터의 절대적 보호를 받는 단계입니다. 네, 여러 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공간은 협소하지만 좁지만 그 자체로 모든 것이 완벽한 안정 단계입니다. 양의 온유하고 온순한 성향은 여기서 비롯됩니다. 세상으로 나가기 전 모든 평화와 안전이 엄마로부터 부여됩니다. <clears throat> 십이운성 양의 특징, 물려받은 자의 자유, 물려받은 자의 자유, 물려받은 자의 여유. 여유와 자유는 완전히 다르죠. 예, 여유는 느긋하고 여유로워. 고전에는, 오래된 책에는 양을 양자, 입양의 별로 보았습니다. 생활이 풍족하지 않았던 과거에는 양자로 입양 간다는 것은 풍족하게 먹고 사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처럼 양은 자신의 잇대로부터 물려받은 계승을 의미합니다. 사주에 양이 강한 사람들은 재물이나 학업, 능력 등 부모나 그 잇대로부터 이어받는 경향이 강합니다. 물려받은 것이 많다 보니까 양은 돋보이는 능력은 없지만 안온하고 안정된 삶을 살아갑니다. 팔자가 좋은 사람이 많으며 특별한 걱정 없이 공부, 사회생활, 재산상으로 적당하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직복이 <laughs> 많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계속 이어집니다. 네. <clears throat> 200, 예, 계속 양에 관한 설명 이어집니다. 세 번째 절태양, 세 번째 설명이 이어집니다. 네. 양에 관한 설명 이어지면 사고 칠 것 같으면서도 피해가고, 사고 나면 안 좋잖아요. 근데 사고 칠 것 같으면서도 피해가고 자기 실속은 잘 챙기는 사람이 많습니다. 선대의 복으로 안정되고 여유 있게 사는 것이 양의 특징입니다. 유산 상속, 참 이거 복이지 않습니까? 예. 선대의 복으로 안정되고 여유 있게 사는 것이 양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그렇다 보니 의존적인 마마보형이 많으며, 네, 너무 여유롭고 풍요롭고 넘치고 자기 노력으로 이루지 않는 것이 많다고. 그럼 마치 온실의 화초처럼, 예, 마마보형이 많으며 끈기가 없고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쉽게 짜증을 내기도 하는 것이 양의 특징입니다. 모든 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십이운성 양의 특징 세 번째, 호하면 호감형, 예, 친화력. 예, 좀 호감이 가는 사람이 있고 호감이 안 가는 사람이 있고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양의 특징 중 하나는 성격이 원만하다는 것입니다. 문화나 튀는 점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것이 양의 특징입니다. 양이 강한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두루두루 관심을 받으며 본인 또한 친화력 있게 사람들을 대합니다. 원만한 사교력이 양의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친화력이 지나치면 중년 때 불륜으로 인한 사건 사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특히 월주에 있는 양은 중년 이후의 망신, 재산 손실 등의 풍파와 손재로 연관되기도 합니다. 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십이운성 양의 특징, 기타 예물. 양은 엄마의 뱃속에서 천천히 성장하는 태아를 상징하므로 일이든 학업이든 급속한 발전보다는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는 유형이 어울립니다. 빠른 속도로 무엇을 이룬다기보다는 순조롭게 전진하는 힘이 양에게 있습니다. 양은 십신 중 편재와 만나게 되면 사회적으로 좋은 관계를 맺는 힘으로 확장됩니다. 삶에 있어서도 안정성을 가지게 되면 누구에게나 좋은 평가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십이운성을 알아야 사주풀이에 도움이 됩니다. 반드시 이거는 숙지를 해야 됩니다. 양은 십신 중 정관과 만날 때 제일 <clears throat> 안정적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안정적인 관직이 들어와서 앉는 힘이 되고, 특히 여자의 경우 좋은 남편을 만날 길한 힘이 됩니다. 양이 여자가 정관이 있을 경우는 좋은 배우자, 배필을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건 아닙니다. 사람보다 더 좋은 게 있습니까? 좋은 남자, 좋은 여자 만나는 거, 그것처럼 좋은 복이 어디가 있습니까? 제일 우선이잖아요. 네, 만난 좋은, 특히 여자의 경우 좋은 남편을 만날 길한 힘이 됩니다. 양은 십신 중 정관과 만날 때 제일 안정적입니다. 관성에 들어갑니다. 병관정관. 네.
안정적인 관직이 들어와서 앉는 힘이 되고 특히 여자의 경우 좋은 남편을 만날 길하는 힘이 됩니다. 양은 비견이나 겁재를 만날 때 좋지 않습니다. 예, 십신상 비견 겁재 맨 처음에 시작되는 거죠. 비견과 겁재를 만날 때 좋지 않습니다. 비견이나 겁재와 만난 양은 가족과의 이별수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네, 고전에는 양을 두고 파견, 인연이 옅음이라고 하여 이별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였습니다. 양이 입양을 뜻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나온 해석으로 보입니다. 예, 옛날 고전에는 이렇다는 해석입니다. 양은 다른 십이운성 사와 건록과 만나면 제일 좋은 길성으로 봅니다. 양은 다른 십이운성 사와 건록과 만나면 제일 좋은 길성으로 봅니다. 사업과 가정 모두 순탄합니다. 양은 십이운성 세를 만났을 때는 합이 좋지 않습니다. 양의 특유의 안정성이 무너져 파란이 많습니다. 새와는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사주에 양이 강한 유명인으로는 아모레의 서경배 회장, 아나운서 김성주가 있습니다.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